여당에서 지금 현재 극우들과 그렇게 발악을 하는 이유가 어차피 이재명 이거잖아요. 이재명이다 보니까는 그만큼 여당에서 이제 대선으로 가게 되면은 자기들은 대선 후보를 낼 사람도 마땅치가 않으니까 지금 다 연루돼 있잖아요, 명태균과. 근데 한동훈은 또 싫어. 그러다 보니까는 누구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는 이거를 어떻게든 대선을 뒤로 미뤄야 되고 극우를 어떻게든 일으켜가지고 그 뭐야 헌법재판소 판결을 뒤로 미루고 작은 거 하나라도 썩은 동아줄이라도 지금 현재 잡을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여권에서도 판단하기를 이재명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럼 누굴 찍겠냐고 국민들이. 선택 사항이 없어져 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재명은 어떻게 보면 전화위복이 된 거죠. 우리나라가 이렇게 진짜 망가지고 진짜 뭐냐면은 힘들어졌지만 힘들어지긴 했지만 그럼으로 불구해서 아, 내가 계엄이라는 걸 또 할 수 있구나. 그래서 법을 개정해야 되는 게 맞구나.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온 거죠. 하지만 내 목숨을 잘 부지를 해야 되겠죠. 돌아가는 시국으로 봤을 적에는 분명히 한번 시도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시도는 있지만 목숨 부지는 할 겁니다. 후보자가 되었을 때 분명히 한 번의 큰 이제 목숨의 위협이라든지요. 한번 그런 거는 있을 겁니다. 재판의 판결이 어떻게 나든 간에 후보로 돼서 대통령이 올라가는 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몸조심만 하신다면.